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아, 예, 오랜만에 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십일월 이제 중반을 향해 가고 있어요. 어저께가 빼빼로데이였고 오늘은 십이일. 그리고 안타깝게도 지금 아, 악셀 민트 배트가 원래는 오늘 또는 내일 입고 됐어야 되는데 중국 쪽에 지금 태풍이 와가지고 배가 지금 뜨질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래 기다리신 분들께 다 연락을 드리지 못했는데 어쨌든 예, 너무 지금 저도 답답하고 아, 예, 좀 우울합니다. 예. 기다려주신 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뭐 야근을 해서라도 예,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추가적으로 지연됐기 때문에 추가로 또 예약하시고 싶으신 분이 혹시라도 있으면 아, 이제 연락 주시면 가능하고요. 음, 조금 기다리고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아, 이런 장점이 있겠죠. 아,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늦으면 수요일 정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한 일주일 정도 지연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죄송하고 어쨌든 요 일 등급 오더글러브 투수 글러브고요. 아, 색깔이 정말 아주 쨍합니다. 쨍하고 촉감이 촉촉하고요. 예. 향도 예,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일 등급 재팬 킵 아주 깔끔하게 그냥 평범하게 예, 하셨는데 아주 제작이 잘 되는 상태입니다. 요거 실사용 각잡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 주 전에 플레이오프 할 때 이제 글러브 태그를 딱 하는데 이제 주자분하고 부딪혔는데 이 엄지가 살짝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굉장히 아파가지고 사실 어, 저번 엊그저께도 게임할 때 글러브질이 안 되더라고요. 너무 아파서. 그래서 요거는 최대한 열심히 해드리지만 아, 제가 막 이 움켜잡는 거는 많이는 못할 것 같아요. 어쨌든 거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거 시작하기 전에 탄색 일 등급이 기성이 입고됐어요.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내야 두 개 스타일, 외야 한 개 스타일. 어, 요것도 촉촉하고 좋지만 이거는 진짜 거의 뭐, 예, 미쳤다라고 표현하고 싶진 않지만, 예, 너무 촉감이 진짜 끝내주는 정말 좋은 촉감에 색감도 완전히, 예, 오리지널 클래식 탄 아시죠? 약간은 좀 진하고 약간은 약간 누런 느낌. 예, 요거 색감이나 질감이 지금 거의, 어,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요거 입고가 됐고요. 외야 한 스타일, 예, 외야 한 모델, 그 다음에 내야는 두 가지 웹 십일 점 칠오 입고됐으니까 많이 관심을 부탁드리고, 예. 아, 정말 좋네요, 진짜. 예, 촉감, 손에 닿는 이 느낌이 지금 예, 어, 탄탄할 것 같고요. 예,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내야 기성 입고됐으니까 어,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이 엄지 부상이 아, 심각하네요. 뭐 배팅하는 거는 크게 무리가 없는데 이 글러브질이, 예, 여기가 지금 누르면 좀 아픈, 아, 병원을 갈까 말까 하다가 안 갔는데 갈 걸 좀 후회됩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통증이 그대로면 병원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한 이 주 전, 삼 주 전부터 잔부상들이 조금 생기기 시작해요. 손가락, 뭐, 뭐 다리, 뭐 종아리 쪽, 뭐 햄스트링은 요새 없는데, 아, 그렇게 좀 잔부상이 좀 있어서 조금, 예, 그렇습니다. 예, 부상이 생기면 조금 기분이 좀 다운되죠. 예. 아, 그리고 예기치 못한 이런 태풍 이런 거. 아, 정말 어쩔 수 없는 건데 이게 저는 모르겠어요. 제, 저는 성격상 뭔가 이 죄송한, 뭐 미안한 일이 생기면 굉장히 힘든 스타, 그 약간 뭐랄까 힘든 게 느껴지는 그런 성격이라서 너무너무 죄송한 게 큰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몸둘 바를 모르는 뭐 그런. 예. 아, 그것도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뭐 다행인 건, 예, 조금 늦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제 시간에 제작이 완성됐다는 거. 생각보다 좀 제작은 좀 빨리 됐어요. 예, 그리고 이제 다행인 거는 이제 악셀 같은 경우는 지금 들어오면 거의 대부분이 바로 다 출고가 돼서 또 품절이 금방 되지 않을까. 주문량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또 바로 재주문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또 트럼프 형님께서 당선이 되셔가지고 지금 달러가, 아, 장난 아닙니다. 예. 정치 얘기는 제가 잘 하진 않는데, 예, 요즘 돌아가는 걸 보면 참 답답해서, 예, 미국도 어, 이거, 이거, 이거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 예, 저는 뭐 그닥 선호하지 않는, 예. 예, 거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네. 아, 그리고 이분이 이게 손이 좀 크시, 크셔가지고 이걸 하나 늘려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걸 조정해드리진 않아요. 잘. 이게 왜냐면 지금 바늘도 없어가지고 이제 바늘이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갈아 끼, 이게 이 꼈다 뺐다 하는 게 조금 안 되거든요, 지금 현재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늘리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사용하다 보면 늘어나거든요. 물론 이제 늘렸다가 늘어나면 다시 줄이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나 글러브의 밸런스, 프로들도 보면 이거는 조정 잘 안 하거든요. 원래 조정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정 안 하고 쓰는 게 이 밸런스가 더 괜찮지 않나. 그래서 제가 조금 늘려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늘려서 보내드릴 거니까 한번 껴보시고, 이게 이제 투수라 이게 와이드하진 않지만 그래도 윗스부가 그렇게 작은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한번 껴보시고 그때 그러면 예, 한번 더 예, 직접 예, 늘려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안 늘렸으면 하는 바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엄지를 지금 힘을 못 쓰니까 지금 최대한 엄지에 신경을 쓰고 있긴 하지만 아마 조금 예, 왜냐면 이게 착수한 상태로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이게 누르면 아프거든요. <laughs> 아, 이게 부상, 부상도 생겨, 어, 태풍도 와. 물론 날씨가 따뜻해서 참 좋습니다. 야구하기 너무 좋은 날씨여서. 예, 아무 추위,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데 추위를 타지 않고 준결승을 이기고 이제 결승 진출했고요. 한 개 팀은 또, 또 한 개 팀은 우승을 이미 했고, 또 한 개 팀은 또 삼, 사 위전 할 준비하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음. 아무튼 네. 어, 지금 현재 상태는 요 정도. 네, 조금 더 작업을 해야겠지만 제 엄지 상태가 정상이었다면 아마 좀 더 잘 됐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 힘을 주면 됩니다. 아우, 아파. 아무튼 예, 이거 못지않은 이, 아, 촉감 진짜, 아, 촉감 정말 좋습니다. 진짜. 아, 진짜 이루 말할 수 없는. 아, 네. 그러니까 뭐랄까 촉촉함이 좀 맨들, 아, 맨들맨들, 맨들맨들한데 까끌함이 섞여져 있는 약간, 하, 뭐 설명하기 어려운데, 예, 상당히, 예, 퀄리티가 좋은 가죽으로. 그리고 입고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 탄색이 신선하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고, 이거는 기성이니까 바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예, 탄색 정말 아주 고급스러운 탄색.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자, 요거는 제가 한, 어, 급하시다고 해서, 어, 이게 택배란 게 그렇거든요. 보통은 하루면 가지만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하루면 가요. 섬 지역 도서상간 빼고. 예, 근데 이제 만일에 하나, 만에 하나 택배 이제 상차하는 큰 차가 중간에 한번 멈춘다든지 센터에서 지체된다든지 그러면 이틀이 걸리고, 정말 만에 하나 진짜 잘못 차를 탔어요. 그럼 삼 일도 걸리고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택배가 당일 도착으로 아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 다 다음날 도착으로 대부분 알고 계신데, 또 반대로 삼, 사일 걸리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참 택배라, 택배 배송이기 때문에 설명드리기가 어렵지만 그냥 하루 또는 이틀 정도, 여러분들도 인터넷으로 뭐 주문하실 때 그 정도 감안하시잖아요. 한 이틀 걸리겠지, 겠지, 아니 늦어도 삼 일 안에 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택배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라도 이분이 오더해 준 분이 좀 급하게 토요일 날 새벽인가 쓰셔야 된다고 그래서, 그러면 원래 하루 더 작업해서 이틀 작업을 하려고 그랬는데 하루만 작업해서 보내드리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늦게까지 남아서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예, 저희, 어, 이번에 악셀 민트 이너프, 음, 추가 입고가 되고요. 저희가 준비하는 게 다음 달 초에 내년 모델 샘플이 입고가 돼요. 그거 나오면 아, 제가 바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나왔던 악셀 민트 어, 이너프 블랙이랑 그 레터링이죠. 예, 글자 로고는 똑같은데 색깔을 예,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우와 할 정도로 좀 컬러풀하게 예쁘게 만들었거든요. 예, 제작 디자인을 했으니까 그거는 오는 대로 바로 보여드리고, 그건 아마 일월 중순, 예, 그 정도에 출시되게끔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간만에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좀 수다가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예, 양해 좀 해주시고, 워낙 저도 이거 이 터는 걸 좋아하는데, 예, 털 데가 없었어요. 예. 아무튼 예, 아직은 춥지 않으니까 부상 조심하시면서 예, 겨울 야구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